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좋았어. 빨강 이즈를 한번 시작해볼까?
녹색 수명이겠군. 난 그 녀석들이 정말 싫어.
아, 괜찮아요. 영어 그냥 안 하고 재밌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1부터 챌린저까지. 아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 녀석은 심장이 쫄렸을 거야.
가자.
어차피 영어 같은 거는 그냥 노력은 할 거긴 한데 안 되는 거는 이제 접어두려고 그냥. 쟤 뭐하냐? 잘 맞아주시는데?
위험해 보이는군.
위험해 보이는군. 쟤 카톡한다, 카톡한다. 까똑 까똑. 아야, 형 맞으니까 좀 아픈데?
낭비할 시간 없어.
아우! 한 입만! 한 입만! 더블 킬! 한 입만! 아우! 좋았어. 더블로로로 킬! 아니 무슨 씨 카톡을 하세요, 레오나님. 이 신성한 소환사 협곡에서. 어! 이 자식이. 잭스님이 더블 킬을 하였습니다. 어? 잡겠는데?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laughs> 좋았어. 빨간 걸로 할 때는 선템을 피바라기로 가는 게 장맛이지.
낭비할 시간 없어.
여러분들, 낫은 많이 아픈 걸로 잭스가 머리 찍혀서 없어졌답니다.
바람을 맞아라.
바람을 맞이하라. 여기 골드 4인가 3인가 그럴 거예요. 좋아서 흠낫을 뽑았어.
공격 개시.
<laughs> 드디어 정치가 시작되었다. 드디어 미포님의 화려한 정치가 시작되었어. 잘 안 본 걸로 할게요. 이 눈. 어? 아니! 아니? Yo! Double kill! Double kill! 내려 찍어! 내려 찍어! 2! 2! 2! 후! 더블로로로 킬! 잠깐만. 지금 감각 조절을 너무 못하고 있잖아. 이 상태에서 완급 조절을 못한다면 서렌더가 빨리 나오고 말 거야! 안 돼! 이쯤 되면 이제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제대로 할 거라고 합니다. 레오나님이. 실수로 한번 쓰레쉬님 저기 타워 안에 박아가지고 튕겼다고 하면 안 될까? 이렇게 해볼까 한번? <laughs> 게임이 오래 가기 위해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지. 드셈 얼른. 형 드세요 얼른.
내가 알아서 하지.
쓰레쉬님 얘네들 희망 갖게 한번 박아볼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획대로. 역시 이게 바로 방송하고 소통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나이스다 나이스. 일단 BF 대금 뽑을게요. Big Fucking Sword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 상대편 이제 bottom 듀오가 행복감을 느끼고 게임을 이제 surrender 안 칠 거예요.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형 위험해, 위험해, 형 위험해. 침착하게 Q를 쓰고 E를 쓰면은 mana가 너무 아깝잖아. 잭스가 mana 쓰는 거 보고 하지.
낭비할 시간 없어.
후. 비전 이동. 자, 일단 선템을 피바라기로 뽑을게요. 그 다음 템트리 뭐가 있지? 양날도끼로 갈까? 양날도끼로 하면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간 신발에 뭐 있더라? 어? 킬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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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킬각이다! 요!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까 쓰레쉬 먹어서 행복했느냐?
문제 없어.
신발 중에 빨간 게 뭐 있지?
알았어.
진지하게 고찰 중입니다. 신발 중에 빨간 게 뭐 있냐? 빨간 게 없잖아.
그래.
빨간 게 없잖아. 신발 정도는 뭐 매너 해야 되나? 모르겠네. 이게 노란 거잖아, 아무리 봐도. 아니, 왜 빨간 신발이 없어요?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봐주면서 해달라고요? 아, 그럴까? 아, 잠깐만. 신발 정도는 올리자. 신발 정도는. <laughs> 신발 정도는 올리자. 아, 기다려봐봐. 예, 기다려봐봐. 일단은 신발 정도 하나는 올리고 있잖아. <laughs> 아이오니아 신발은 안 빨간 것 같은데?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어? 어거지로 아, 빨간 거 맞는데? 아이오니아 장갑 빨갛다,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보니까 아이오니아 신발이 빨갛네요? 아, 안쪽 이게 슈즈의 색감이 빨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즈의 색감이.
문제 없음.
얘 뭐하냐? 우왕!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이 새끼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저거까지 먹으면은
제압되었습니다.
피바라기가 돼요! 좋았어. 피바라기 완성.
조심하라고.
왜 질 것 같냐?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자, bottom에 가자.
조심하라고.
신발 없이 하라고요? <laughs> 잘할 수 있을까? <laughs> 플래시 없으면 안 깝치는 걸로?
다 실력 문제라고.
<laughs> 일단 불크 먼저 한번 가볼게요. 아야. 형 많이 아파요 저거.
필요 없어.
야, 피 잘 찬다. 근데 끌면 되는데?
이쪽 길로.
와드 좀 박으시러 가는데? 와드로.
알았어.
한 대요. 두 대요. 야, 흡혈 잘 된다. 요!
아니? 이야우! 좋아서 킬!
처치했습니다. 적을
이야! 형 한 대만 때려! 나이스! 더블 kill!
처치했습니다.
너무 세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게 나이스가 아니지. 인성 문제 아니야 이거? 자, 이제 집에 가자.
낭비할 시간 없어.
저 망할 잭스 언제까지 bottom에 올 거야?
이쪽이야.
잭스 형 제발 가줬으면 좋겠어. 자, 빨리 불크를 올리죠. 부족한 이동 속도를 상승시키려면은 탐식의 망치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빨리 올리도록 하죠. 어? 아군 상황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아, top은 이기고 있네?
이쪽 길로.
밑에 bottom 궁 쐈습니다. 이렇게. 호우! 하나 먹었다. 하나 먹어서 기분이 몹시 좋아진 것 같다. 잠깐 뭔가 좀 끌게요. 나 뭔가 꺼야 될 것 같은데? 나왔나?
내가 알아서 하지.
잠깐만, 혹시 밑에 뭐 켜둔 거 있나? 없지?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이요!
낭비할 시간 없어.
후와. 응? Bottom 포기하셨어요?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을 포기했으면 bottom을 밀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ASD? 그냥 친 건가?
더블 킬.
디교, 디교, 디교. 아프지? 이게 바로 흡혈의 힘이다.
조심하라고.
요! 마격! <laughs> 아, 마격을 쓸래 했는데. 마격! 저 마격 좋아.
이쪽이야.
뭐지 이거?
잘 파악하라고.
안녕? 상대편의 원들이 분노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너 따윈 필요 없어.
좋아서 빨리 불크를 뽑자. 신발 따윈 필요 없어! 하잔 물약 하나는 필요하지.
녹서스 놈들. 난 그 녀석들이 정말 싫어.
아, 맞다. 미포도 녹서스인가? 얘는 아이오니아 맞는 것 같은데. 미포도 녹서스인가? 모르겠네. <laughs> 쓰레쉬 너는 알 거다. 상대의 미포가 지금 분노가 꽉 찼어요 지금. 없는 것만 못했다는 거를 어필하고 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미포가 라인전 사기니까 뭐 질 수가 없지. 너 나 때렸어?
가자!
그냥 평타만 때려봅니다. 한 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이그나이트 아까운데? 스킬도 안 쓰고 평타만 때리니까 애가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방이 레오나가 <laughs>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이쪽이야!
내분에 의해서 멘탈이 붕괴됐습니다. 피즈 CS 55개? 61개 맞는 것 같은데요?
이쪽이야!
저 어디 라인이지? 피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녹턴
제압되었습니다.
6봉 케이틀린이라고 돼있네요. 아이디가.
위험해 보이는 나도 가지.
드세요. 제가 leash 해놨잖아. 드세요.
내가 직접 나설 때까지
아, 드세요! 아니, 피가 실피잖아요! 아니, 피가 실피인데 먹으면 되죠. 한 대 먹으면 되는 건데.
낚시할 시간 없어.
마격!
학살 중입니다.
이런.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안돼. 아, 레이드 당했어, raid. Red is. Hi 하파잭. Hi요. 레드 이즈면은 루난 갈까 고속 연사포 갈까? 루난 갈까 고속 연사포 갈까? 레드 이즈를 가려면 이게 이 둘 중 하나 가야 될 것 같은데 둘 다 갈까 그냥? 둘 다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고속 연사포? 둘 다 갈까요 그냥? 둘 다 가는 것도 안 나쁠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가는 거죠. 어딨지? 레드라고 하면 이것도 도미닉 경기 인사도 레드니까.
조심하라고.
구인수는 레드예요, 레드. 아, 레드가 아니고 블루예요. 렐로다, 옐로우. 구인수는 옐로우예요. 이번 컨셉은 red is입니다. Red is. 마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호호호호, 마격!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마격의 힘이 아니겠어요? <laughs> 이제 하지도 못한다. <laughs> 미포가 격렬한 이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못할 수도 있지.
다 실력 문제라고.
그래. <laughs> 아, 미포 때문에 빵 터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알아서 하지.
연사포 나오나? 아직 한참 남았네? 아, 제가 한번 죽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고.
제가 왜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써렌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써렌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 실력 문제라고.
이쯤 돼서 희망 고문 해줘야지. 희망 고문 해줘야지! 희망 고문 해줘야지! 오케이. 20분 제발 노스렛! 제발! 제발 노스렛! 라간의 인성! 여기서 빛을 보는 건가? 쓰레쉬님, 이쯤 되면 한번 던져줘야 될 것 같아요! 쓰레쉬님, 희망 고문 좀! 손가락에 3개 잭스! 한번 보여줘! I'm old game please. I'm Guardians of Balance! 하, 저스티스네. 좋아서 고성연사포 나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lue 먹을까?
알았어.
이것도 사거리로 늘어나나? 모르겠네.
문제 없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잭스한다, 잭스한다, nice, nice. 잭스한다, 잭스한다, nice. 잠깐만요. 이 고속 연사포도 이거 이제 Q거리 늘어나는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E가? Q가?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닌 것 같네.
내가 알아서 하지.
라간이 언랭급이라는데요. <laughs> 마격? 마격 빗나갔네.
필요 없어.
내가 왔다! 내가 왔다!
Double kill.
Double kill. Triple kill.
내가 직접 나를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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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강력한 흡혈력을 자랑한다. <laughs> 쓰레쉬님이 지금 비꼬는 거죠 모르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좋았어. 빨리 이제 루난 허리케인을 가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를 신봉합니다. 플레 부캐는 안 하나요? 보고 할 거야.
이쪽 길로.
빨리 farming farming farming하고 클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격!
주변 환경을 잘 파악.
한 5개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아니, 다이아 가도 상관없는데 그거? 해도 돼.
조심하라고.
너무 그 다이아 정도 되면 약간 빡겜 하는 거 하면 빡겜을 7로 하고, 뭐야? 얘 왜 사라졌어? 빡겜을 7로 하고 즐겜을 3으로 해야 돼. 약간 교육하는 형식 그렇게 해야 돼. 약간 이 정도 돼야 이제 미친 짓 가능하지.
낭비할 시간 없어.
일로와. 형이 이뻐해줄게. 이뻐해줄게. 하, 한 대만요. 좋았어. 마격! 야! 나이스! 이게 마격 아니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예, 형 스테락도 빨간데 뽑기 전에 끝날 것 같아요. <laughs>
낭비할 시간 없어.
빡겜하면 챌린저 양악 가능하십니까? 뭔 양악이에요. <laughs> 그건 불가능해. 페이커도 양악은 안 되잖아. 정글끼리 아다리 잘 맞으면 되겠지만은. 자, 이거 먹고 이제 이 꼬부기 먹고 꼬부기. 이제 집에 가서 루난 갖고 올게요. 루난 갖고 오면 이제 레드 이제 반은 완성했다. 반은. 이 상태에서 또 레드템이 스테락을 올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은 도미닉경으로. 후.
녹서스 놈들. 난 그 녀석들이 정말 싫어.
마격 한 번만 더. 마격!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바로 마무리 일격이지. 여기는 정조준 일격이네. <laughs> 자, 뭔가 게임이 끝날 것 같다. 끝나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연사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템 실험도 하지 못하고 게임 끝나면 안 돼. 아, 템 실험도 하지 못하고 끝나면 안 되는데. 승급했다. <laughs>